이 사건은 이천이십 년 시월경 크로아 서버의 사과길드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어느 날 커뮤니티에 하나의 글이 올라오게 됩니다. 크로아 사과길드에서 억울하게 강퇴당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한 유저가 자신이 정말 억울하게 길드에서 강퇴당했다고 커뮤니티의 네티즌들의 생각이 어떤지 듣고 싶다며 글을 올렸죠. 내용을 요약해보면 어떤 길드에 가입을 하게 되었는데 길드 가입 직전 길마가 처음에 자신을 의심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길마가 요구했던 메이프렌즈 인증을 했다가 생성된 부캐 닉네임들이 유니온 양상 캐릭들처럼 유니온 공일, 유니온 공이, 유니온 공삼 이런 식이라 카루또리 부캐를 가입시키는 거 아니냐는 의심을 처음에 받았었고, 작성자는 절대 카루또리 부캐들이 아니고 유니온 육성하다가 본캐를 바꿔서 닉네임이 이런 상태라고 말했죠. 추후에 카루또리로 의심 갈 경우 경고 없이 추방하겠다고 길마는 말했고 작성자는 알겠다고 말하며 길드 활동을 하기 시작했죠. 하지만 무슨 일일까요? 그날 저녁 길드 컨텐츠인 길드 수로까지 했지만 수로가 끝나고 약 몇 시간 뒤 갑자기 어떤 말도 없이 길드 강퇴를 당했다고 합니다. 갑자기 길드 강퇴를 당한 작성자는 길마에게 가서 물어봤지만 길마의 답변은
간부진들 회의에서 카루또리 캐릭터가 확실하다고 결론이 나서 추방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작성자는 너무 억울해서 자신의 캐릭터가 어떻게 카루또리냐며 모든 부캐들의 템들을 보여주겠다. 이게 어떻게 카루또리의 템셋이냐고 해명하려 했지만 길마의 답변은
간부진들이 강력하게 주장해서 어쩔 수 없다. 닉네임들도 보면 양상 캐릭터 같이 보였고 너무 뻔해서 어쩔 수 없다.
등 똑같은 말만 되풀이하며 말하고 있었죠. 작성자는 자신들의 캐릭터 닉네임은 의심의 여지가 있다는 것을 충분히 인지했지만 자신이 길드 가입 전 의심 행동을 한다면 추방을 당하겠다고 말했는데 도대체 자신이 어떤 의심 행동을 했느냐, 확실한 증거도 없는데 닉네임만 보고 강퇴하는 게 맞는 것이냐 라고 항의했지만 마지막 길마의 답변은
니마, 그냥 쿨하게 나가요. 짜증나니깐.
라고 했네요. 이 글이 커뮤니티에 올라오자 당연하게도 사과 길드에 대한 수많은 비판과 비난이 시작되었고 화제글까지 올라가며 논란이 점점 커지자 사과 길드의 간부진으로 보이는 사람이 해명하는 글을 하나 올렸습니다. 해명글의 내용을 요약해보면 자신들은 처음부터 카루또리 유니온 캐릭터로 의심하고 있었고 회의를 통해 카루또리 캐릭터로 결론이 나서 추방했다. 그리고 길드 컨텐츠 수로를 할 때 과도하게 채팅 도배를 해서 추방했다. 라는 글이었죠. 하지만 해명글의 내용을 보면 강퇴당한 사람의 캐릭터가 카루또리라는 확실한 증거는 없었고 그냥 닉네임과 정황상의 증거만으로 자신들끼리 확신을 해서 강퇴를 했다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아무래도 많은 길드의 간부들이 자신의 유니온 캐릭터들을 여러 길드에 넣어서 노블 스킬만 쓰는 이중 길드 유저들을 막기 위해서 추방했다고 보는 게 제일 큰 목적이었겠죠.
이 해명글이 커뮤니티에 올라오고 나서도 논란이 줄어들지 않자 사과길드의 일반 길드원으로 보이는 사람이 몇 장의 스샷과 함께 또 하나의 글을 올리게 됩니다. 길드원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모르던 상태였고 추방당한 사람이 왜 추방당했는지 정확하게 이야기해주지도 않았고 길마라는 사람은 자신이 오히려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고 있다고 했으며 다른 길드원들도 상황도 정확히 모른 채 그냥 길마와 간부진들만 위로하고 있다고 글이 올라왔죠. 사과길드 내부 고발자가 나오자 사과길드에 대한 비난은 점점 커졌고 그 톡방에서 특히 논란이 되었던 부분이 있었는데 한 길드원의 명언으로 너무 걱정 마세요. 한국 사람들 금방 잊어요. 라는 스샷이 돌아서 커뮤니티 네티즌들은 다른 건 다 잊어도 너네 길드 일은 절대 못 잊겠다며 비난만 더욱 커졌습니다. 그러다가 추방당한 당사자가 몇 장의 스샷과 함께 글을 하나 더 올리게 되었는데 여기서 논란이 더 커졌습니다. 사과길드의 길마를 제외한 부마들과 대화하는 스샷이었는데 분명히 처음에는 간부진들 회의를 통해서 과반수의 동의로 인해 추방했다고 길마는 말했었지만 대화하는 스샷들을 봤을 때 부마들은 당사자가 추방당한 이유가 카루또리 의심 때문인 것을 모르고 있었던 것이죠. 부마들이 추방에 동의했던 이유는 수로 컨텐츠에서의 채팅 도배 때문이었다고 했고 길마와 모든 부마들의 의견이 다 맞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특히 부마들 중 한 명은 갑자기 카루또리로 의심해서 추방했던 부분은 자신들이 잘못했다고 말하기 시작했고 자신들이 추방시킨 이유는 채팅 도배라는 말만 되풀이하다가 추방당했던 길드원은 자신이 언제 채팅 도배를 했느냐, 그냥 간부진들에게 질문을 했을 뿐인데 내가 채팅 도배했다는 증거 있냐 라고 말하자 채팅 도배를 했다는 증거는 없었고 간부진들이 답변을 안 해주면 가만히 있을 것이지 우리가 답변을 할 때까지 물어보는 게 정상이냐며 이해할 수 없는 대화가 들어있는 스샷들이었죠. 결론적으로 보면 길마와 부마들은 서로 추방한 이유를 다르게 알고 있었고 회의를 통해서 추방했다는 부분도 결국은 거짓이었던 것 같습니다. 커뮤니티에서 사과길드 논란이 커지자 해명글도 급하게 작성했던 것이었으며 추방당했던 길드원도 그냥 정황상 증거로만 마음대로 추방한 것이었죠. 이후에 사과길드는 끝까지 이 일에 대한 해명이나 어떤 사과 없이 지나갔다고 합니다. 그렇게 당연하게도 사과길드는 점점 망해갔고 부마 몇몇은 닉네임 변경까지 해서 월드리프나 다른 길드에서 활동을 하는 것으로 보이며 현재는 접은 사람이나 소수의 유저만 남아있는 듯합니다. 길마와 부마들의 소통이 조금만이라도 있었더라도 이렇게 안 좋은 결말까지 오진 않았겠죠? 무엇보다도 한국 사람들 금방 잊어요 라는 명언 때문에 절대 잊혀지지 않을 사건 중 하나라고 생각하네요.